올겨울 평년보다 유독 포근한 날씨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얼음이 얼지 않아 당장 겨울 축제를 열어야 하는 지자체엔 비상이 걸렸습니다. 애니메이션 겨울왕국2가 역대 최고 흥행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연관 캐릭터 상품도 불티나게 팔리고 있는데 다소 비싼 가격 때문에 부모님들 속앓이를 하고 있습니다. 강원도와 한국관광공사가 강원도의 대표적인 관광자원인 눈과 동계올림픽 유산을 활용해 외국인 관광객 유치에 나섰습니다. 연말 연시지만 도움이 필요한 이웃을 위한 온정의 손길이 예년만 못합니다. 사랑의 온도탑도 목표치에 크게 못 미쳐 30도 밑에서 움직이지 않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올겨울은 평년보다 유독 포근한 날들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춥지 않은 날씨 탓에 오히려 지자체에서는 울상이라고 합니다.
겨울 축제장마다 얼음이 얼지 않고 있기 때문인데요. 축제를 미루는 방안까지 검토되고 있습니다. 보도에 오신영 기자입니다.
축제가 2주도 남지 않았는데 홍천강은 아직입니다. 이맘때면 꽁꽁 얼던 강은 곳곳에 수면을 드러내며 흐르고 있습니다. 이번 주 홍천군의 평균 기온을 보면 낮 기온은 12도 넘게까지 올라갔고 최저 기온이 영상인 날도 있습니다. 최근 5년간 12월 평균 기온이 영하를 기록했던 것과는 다른 모습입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 올 겨울을 맞아 축제를 계획했던 지역마다 축제 개최를 미루거나 개최 여부도 불분명한 상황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겨울 축제를 열려면 얼음 두께가 최소 15cm를 유지해야 하는데 포근한 날씨가 이어지다 보니 하천이 얼고 녹기를 반복하기 때문입니다. 홍천군은 다음 달 3일 예정대로 축제를 개최하겠다는 입장이지만 연기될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
월요일 날 최종 결정이 날 것 같아요. 이사를 해서 그날 이제 결정하고 프로그램이 올해는 다양하게 준비가 돼 있어요. 그래서 올해 이제 그런 준비된 거 가지고 그 뭐 얼음이 안 얼더라도 시작을 할 겁니다.
다른 곳도 사정이 다르지 않아 평창 송어축제는 내일로 예정됐던 개막일을 28일로 일주일 늦췄습니다. 화천군도 일단 다음 달 4일 축제를 개막할 예정이지만 고민이 큽니다. 아직 얼음 두께가 8cm 정도에 불과해 얼음 낚시는 개최를 보류하고 우선 다른 체험 행사를 선보이는 방안을 검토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거기에 맞춰서 지금 모든 프로그램 준비랑 이제 그런 거 다 진행하고 있는데 어차피 날씨를 뭐 저희가 뭐 추워져라 한다고 추워질 것도 아니고 해서 그거를 계속 지금 지켜보고 있는 상태죠.
유난히 포근한 올겨울 날씨에 겨울 축제로 특수를 누렸던 지역사회에 때 아닌 비상이 걸렸습니다. G1 News 오신영입니다.
이낙연 국무총리가 내일 오전 고성 산불 피해 현장을 방문해 이재민들과의 대화에 나섭니다. 이 총리는 내일 오전 고성군 토성면 용촌 1, 2 산불 피해 현장을 방문해 주택 피해 복구 현장을 점검하고 조립주택단지를 찾아 이재민들을 위로할 계획입니다. 이번 총리 방문 현장에는 정승일 산업부 차관과 김학도 중기부 차관, 최문순 도지사, 이경일 고성군수 등이 배석할 예정입니다. 원주 지역 중고등학교를 남녀공학으로 전환하는 방안이 추진됩니다. 원주교육지원청은 원주 지역 중학교 6곳과 고등학교 6곳에 대해 남녀공학 전환을 추진하고 학생과 학부모, 교직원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진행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설문조사 응답지의 50% 이상이 찬성하면 전환 대상 학교를 확정하고 이는 2021학년도 입학생부터 적용됩니다.
영화 겨울왕국2가 개봉한 지 10여일 만에 1,000만 관객을 돌파했습니다. 강원도에서도 23만여 명이 넘는 관람객을 끌어모으며 인기 가도를 달리고 있는데요. 당연히 관련 상품도 불티나게 팔리고 있습니다. 다만 값이 만만치 않다 보니 부모 입장에선 적잖은 부담입니다. 보도에 송혜림 기자입니다.
지난달 개봉한 영화 겨울왕국 2편입니다. 개봉한 지 10여일 만에 1,000만 관객을 돌파했습니다. 5년 전 개봉했던 전편보다 한 달이나 앞선 기록입니다. 도내에서도 이번 달 1일을 기준으로 23만 5천여 명이 넘는 관객이 이 영화를 봤습니다. 영화의 인기에 힘입어 유통업계에서는 관련 상품들도 내놓고 있습니다. 인형은 물론이고 보시면요, 요술봉도 있고 또 아이들이 좋아할 만한 주인공 옷 갈아입히기 세트 등 종류도 다양합니다. 실제 한 유명 오픈마켓의 경우 관련 상품만 5만 8천여 개가 검색됩니다.
귀여우니까 올라프가 좋아요.
인터넷 커뮤니티에서도 난립니다. 주인공이 입은 드레스를 바로 구입할 수 있냐는 글부터 인형 파는 곳을 묻는 글들이 수두룩합니다.
보드게임 하는 거하고요. 스티커는 또 저렴하니까 많이 좋아하고 인형 사줬어요.
다만 캐릭터 상품의 가격이 부담입니다. 대형마트를 기준으로 주인공 드레스에 소품까지 더하면 최소 10만 원에서 많게는 몇십만 원까지 올라갑니다. 자녀가 2명이면 값은 배로 듭니다.
부담이 되죠. 10만 원 가까이는 좀 부담이 되고 이제 뭐 특별한 날 이제 사주고 싶을 때 생일이라든지 크리스마스 맞아서는 이제 한번 고려를 해보는 거죠.
한때 중고생 사이에서 고가의 외투가 유행했던 것과 비슷한 양상이어서 내 아이 기죽일 수 없다는 부모 심리가 꾸준한 소비로 이어지고 있다는 분석도 나옵니다.
이겨주고 싶죠. <laughs> 한때니까.
G1 News 송혜림입니다.
올해도 이제 열흘 남짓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강원도는 산불과 초대형 태풍 미탁의 피해로 어느 때보다 힘겨운 한 해를 보냈는데요. 연말 연시를 맞아 주변의 도움이 절실한 이웃이 많지만 온정의 손길은 예년보다 못하다고 합니다. 원석진 기자의 보도입니다.
우리의 주변에는 아직도 어려운 이웃들이 많습니다. 여러분의 작은 정성을 모아 어려운 이웃을 도와줍시다.
경쾌한 종소리와 함께 나눔을 호소하는 목소리가 거리에 울려 퍼집니다. 올해도 구세군 자선 냄비가 북적이는 도심으로 나왔습니다. 빨간 냄비 앞에 발길을 멈춰 지폐를 집어넣는 시민이 몇몇 보이지만 대부분 차갑게 지나치기 일쑤입니다.
요새 좀 사람들이 바쁘기도 하고 그래서 모금 활동에 관심을 잘 안 갖는 것 같아요.
사랑의 온도탑도 잔뜩 얼어붙었습니다. 재작년 온도탑을 세운 뒤 처음으로 목표 성금액 달성을 못했는데 올해 상황이 더 나쁩니다. 나눔 캠페인을 벌인 지 한 달을 앞두고 있지만 아직까지 사랑의 온도탑 수은주는 28.9도에 머물러 있습니다. 목표 모금액은 102억 8,200만 원인데 현재까지 29억 7천만 원 정도가 모였습니다. 지난해 같은 기간 모금액보다 11억 원 적고 온도계는 13도가량 낮습니다. 경기 불황 탓이 크지만 동해안 산불 피해 특별 모금에 67억 원이 거쳐 연말 성금이 줄었다는 분석도 있습니다.
사실 더 어려운 분들이 많을수록 또 우리 주변 분들을 많이 또 찾게 되는데요. 그래서 적극적으로 모금 활동에 좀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고.
한편 지원 강원민방은 오늘 SBS와 함께 사회공헌 프로그램 희망TV 생방송을 마련해 저조한 모금 활동에 힘을 보탰습니다. G1 News 원석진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강원도와 강원도청 공무원 노동조합이 단체 협약을 체결하고 성숙한 노사문화 조성에 앞장서기로 했습니다. 이번 교섭으로 직원 체육공간 확대와 아이돌봄센터 공간 마련, 장기 재직 휴가 확대 노력, 직원 노후 숙소 리모델링 등 131개 조항이 타결됐습니다. 한편 강원도와 공무원 노동조합 간의 단체 협약 체결은 지난 2007년을 시작으로 이번이 5번째입니다. 강원도 교육청이 내년 핵심 사업을 추진하기 위해 일부 부서 이름을 바꾸고 업무를 조정하는 등 조직 개편을 단행합니다. 도교육청은 학생지원과를 민주시민교육과로, 조직운영과는 노사법무과로 이름을 바꾸고 인력을 재배치해 내년부터 운영하기로 했습니다. 교육청은 이번 부서 재구조화로 교육 환경과 행정수요의 변화에 대응하겠다는 방침입니다.
강원도의 겨울철 대표 관광자원인 눈을 활용해 중국과 동남아 지역 관광객들을 끌어들이기 위해 관광공사와 강원도가 손을 잡았습니다. 평창 동계올림픽 유산을 적극적으로 활용해 겨울 스포츠와 축제를 함께 즐길 수 있는 다양한 상품을 마련했습니다. 조기현 기자가 보도합니다.
형형색색의 옷을 입은 스키어와 스노보더들이 은빛 설원을 질주합니다. 중간중간 넘어지고 눈밭을 구르기도 하지만 표정은 마냥 즐겁습니다. 이곳에서 겨울 스포츠를 즐기는 사람들은 모두 눈을 구경하기 힘든 중국과 동남아 지역에서 온 관광객들입니다.
韓國好凍啦，啲女仔好靚啦，啲人都好有禮貌，係啦，咁亦都識到好多朋友，係啦，咁就呢個雪場都好大啦，我俾我感覺好大，係啦。
한국관광공사와 강원도가 동계 관광 상품을 육성하기 위해 스키코리아 페스티벌을 개최했는데 홍콩과 싱가포르, 말레이시아에서 관광객 240명이 참가했습니다. 스키코리아 페스티벌은 내년 3월까지 이곳 하이원과 용평, 소노벨 비발디파크 등 세 곳에서 모두 12차례 개최됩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동계올림픽이 열린 평창 지역 3개 스키장과 하이원 리조트에서는 중고급 스키어를 대상으로 수준별 강습을 제공하는 상품이 운영 중입니다. 또 동계올림픽 유산을 활용해 스키와 올림픽 시설, 동계축제를 모두 즐길 수 있는 강원 스노우 페스타도 겨울 내내 이어집니다.
평창 동계올림픽 유산을 활용한 상품 개발 및 유치 프로모션 전개를 통해 전년 대비 20% 이상 증가한 약 5만 5천 명의 외국인 스키 관광객을 유치할 계획입니다.
한국관광공사는 행사 기간 중 도내 주요 관광지를 둘러보는 체험 프로그램도 함께 마련해 강원 관광의 우수성을 세계에 알릴 계획입니다. G1 News 조기현입니다.
한국예총 강원도연합회는 오늘 오후 춘천 세종호텔에서 2019 강원 예술인의 밤 행사를 열고 도내 문화예술을 결산하고 예술인들을 격려했습니다. 이번 행사에는 도예총 산하 전문예술단체 8팀과 각 시군별 예총 관계자들이 참석한 가운데 유공예술인 표창도 이어졌습니다. 올해는 장흥균 한국사진작가협회 홍천지부 자문위원이 대상을, 심재랑 한국국악협회 춘천지부장이 청년예술인상을 수상했습니다. 춘천을 중심으로 문화유산을 그려 전시하는 예술로 그려낸 근대유산 전시회가 오늘부터 오는 26일까지 춘천미술관에서 열립니다. 이번 전시는 춘천 문화유산 예술 프로젝트 일환으로 지역 내 근대 문화유산의 소중함과 가치를 되새길 수 있는 자리를 만들겠다는 목표로 마련됐습니다. 전시에는 김남덕 씨를 비롯한 작가 20명이 참여해 각자의 시선과 방식으로 문화유산을 담아낸 회화 등 작품 24점을 선보입니다.
강릉 오죽헌과 시립박물관이 수장고에 보관하고 있던 유물들을 공개 전시하는 특별전을 마련했습니다. 오늘 개막한 이번 전시에서는 보물 제81호 강릉 한송사지 석조보살좌상 등 보물 4건이 공개되고 강원도 유형문화재 제11호 신사임당 초충도병 원본도 만날 수 있습니다. 강릉의 문화재 옛 이야기를 전하다를 주제로 총 80여 점의 다양한 유물들을 만날 수 있는 이번 전시는 내년 3월 1일까지 계속됩니다.
이어서 희망 2020 나눔 캠페인에 성금을 보내주신 분들을 소개합니다. 상원전기 이상욱 대표 1,000만 원, 주식회사 성주산업건설 200만 원, 한신더휴 아파트 주민 일동 158만 8천 원, 무실동 뜨란채 아파트 주민 일동 120만 원, 춘천지검 여직원회 150만 원, 문막 적십자 봉사회 140만 원, 주식회사 미르건설 100만 원, 탑동리 주민 일동 100만 원 보내주셨습니다. 성금을 보내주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네, 이번엔 도내 곳곳의 간추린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2018 평창기념재단은 평창 동계올림픽 성공 개최를 기념하는 동시에 동계스포츠 활성화를 꾀하기 위한 통합 브랜드 플레이 윈터를 출범하고 앞으로 평창에서 개최되는 국제대회 캠페인으로 운영합니다. 강원도 의정회는 오늘 강원도의회에서 정기총회를 갖고 올해 세입 세출 결산 승인과 내년도 주요 사업 계획 등을 의결했습니다. 강원도 농업기술원은 어제부터 이틀간 농촌진흥청 국제회의장에서 열린 2019년도 빅데이터 경진대회에서 우수상을 받았습니다.
환경부와 한국환경공단이 서울 중구 더플라자 호텔에서 마련한 종합병원 의료 폐기물 분리배출 성과 시상식에서 강릉 아산병원이 환경부 장관상을 수상했습니다. 공군 제18 전투비행단 제27대 신임 단장에 남완수 준장이 오늘 취임해 본격적인 업무에 들어갔습니다. 정선장학회는 오늘 정선군청 소회의실에서 정기이사회를 열고 올해 사업 보고 및 내년도 사업 계획을 논의했습니다. 오늘 새벽 1시 반쯤 원주시 문마급의 한 주택에서 불이 나 1시간여 만에 꺼졌습니다. 이 불로 다친 사람은 없었지만 2층 판넬 건물 115제곱미터가 모두 불에 타 소방서 추산 9,500여만 원의 재산 피해가 났습니다. 이어서 스포츠.